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clears throat> 뭐, 빌 게이츠는 뭐 다 아시고요. 하워드 막스라는 분도 굉장히 유명한 투자의 구루죠. 구루라는 건 정말 투자의 스승들이죠. 이런 사람들 얘기가 이제 뭐 계속 나오고, 또 파이코인이 일반적으로 사업하는 사람들과는 많이 다르게, 그리고 또 막 이렇게 막 연기도 이렇게 뭐 하고 여러 가지가 참 일반인들하고 많이 다르죠. 그런데 좋게 해석하면, 이 사람들이 하고자 하는 일이, 그러니까 자꾸 이제 처음부터 이 코인이 상품이냐 증권이냐 그러면 제가 증권이라 그러면 많은 분들이 싫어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처음부터 얘네들은 증권의 형태를 가지고 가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그게 이제 빌 게이츠나 하워드 막스 같은 사람들 입에서 나와가지고 제가 한번 오늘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일요일 저녁에 편안하게 들으실 수 있고, 파이코인의 어떤 독특성과 그 최고의 암호화폐이고 독특성. 그러니까 얘네들 뒤에는 분명히 이제 좀 이런 넓은, 그러니까 어떤 단순 기술자가 아니라 인문학자로서 그런지 안 그러면 뒤에 이제 어떤 그런 그룹들이 있는지 합리적으로 잘 주변과 튜닝을 하면서 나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이제 이런 말씀을 왜 드리냐면 이거예요. 아, 참. 지금 뭐, 갑자기 사람들이 이제 그 KYC 또 유예하는 거를 뭐라고 <laughs> 뭐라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갑자기 이렇게 보세요. 980만, 한 하루 사이에 한 25만 명을 막 이렇게 했어요. 지갑으로 많이 넘어왔죠. 뭐 이게 뭐 1000만 명 되고 어쩌고 저쩌고고야 뭐 이거야 기능적인 거니까 그냥 뭐 시간이 지나면 되겠죠. 시간이 지나면 되죠. 이게 참, 예, 예. 그래서 뭐, 이거 뭐 참, 빨리, 빨리 2월 달에 open mainnet을 할 수도 있겠다. 뭐 3월 14일에 그렇게 뭐 꼭 쫓기지 않으면 이렇게 잘 하면서 <laughs> 예, 그래서 이거 상황 말씀드리고요. 이 얘기거든요. 빌 게이츠가 이거 암호화폐 이거 쓸모없다. 똑똑한 사람들도 스스로를 속이고 있다. 근데 뭐 이런 말을 했다가 아니고 왜 했지? 어떤 앵글에서 이런 걸 했지? 그래서 이제 암호화폐를 그랬죠. 이 사람하고 좀 대척점에 있는 그 이제 일론 머스크죠. 일론 머스크하고 서로 테슬라 주식 갖고 막 공매도도 치고 서로 간에 그랬었죠. 참 결이 다르죠. 뭐 아주 결이 다르고 좀 이 사람이 요즘 좀 힘들죠. 트럼프 대통령도 결이 다르니까 최근 30년간 호강하다가 요즘 좀 고생을 하고 있죠. 그래서 아무튼 그래도 이제 뭐 이 사람의 그 인사이트라든가 이런 거는 무시할 수가 없는데 이런 소리를 했어요. 왜? 그런데 이걸 자세히 보면요. 내용이 그거예요. 내재 가치가 없다. 왜 이런 소리를 했나 보니까 가상화폐 쓸모없다. 높은 IQ를 가진 사람이 스스로를 속이고 있다. 이번에 이제 소스 코드를 자서전을 나오나 보죠. 자서전 내고 나의 시작 내두고. 그리고 암호화폐뿐만 아니라 이제 기술, 정치, 사회적 쟁점. 그리고 가상화폐에 대해서는 이제 회의적인 입장. 그러면서 가상자산이 실질적인 공익을 제공하기보다는 투기적 성격에 의존한다고 판단한다. 이 사람이 걱정하던 것을 얘네들은 이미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런 거. 이 내재가치 문제. 그래서 이제 이 사람 내재가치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 하워드 막스라는 사람. 이 사람은 이제 뭐 주식하는 사람들 중에는 많이 알죠. 이 사람 뭐 가치 투자하는 사람이죠. 미국 주식 비싸지만 거품은 아니다. 뭐 이런 소리 했고, 더 이상 이제 주식 60, 채권 40 이럴 때가 아니다. 다른 거를 해야 된다. 채권은 뭐 거진 생각을 안 한다. 비트코인은 투기다. 뭐 이런 사람이 투기라는 거는 뭐 나쁜 의미로 투기는 아니에요. 이 사람은 이제 이런 거죠. 지금 비트코인은 내재 가치가 없다. 똑같아요. 이 사람하고. 내재 가치가 없다. 사람들의 생각으로 지금 가고 있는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이제 젊었을 때죠. 정말 가치 투자의 전설이죠. 투자의 핵심은 시간이다. 타이밍이 아니다. 그러니까 자꾸 사람들은 이거를 투자의 핵심은 언제 샀다가 언제 판다. 그러니까 when to buy, when to sell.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 뭐 이런 것만 자꾸 얘기하는데 진짜 돈 벌려면 그렇게 하는 거 아니다. 시간에 묻어야 된다. 좋은 거. 파이코인 같은 거는 정말 시간이었잖아요. 타이밍이 아니라 시간이었잖아요. 특히 이 사람들 인생 철학 자체가 <laughs> 타이밍이 아니라 시간 같아요.
우리는 좀 미국 대통령 선거할 때 좀 빨리 하지. 야, 이거 바람 불 때 노젓게 좀 지금 좀 하지. 아, 금리 내려갈 때 좀 하지. 뭐 이런 거를 이제 저만 해도 이제 그 증권회사 출신이기 때문에 그런 걸 많이 하는데, 이 사람들은 근본적인 자기네들의 투자 철학을 갖고 누가 뭐라 그래도 참 욕을 먹어가면서도 요번에도 이제 그 뭐야 KYC 또 연기하고 사람들이 뭐라 뭐 커뮤니티에서 뭐라 그러는지 몰랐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튼 자기네들 생각대로 밀고 가죠. 이런 사람들이 그런 게 바로 이 시간, 투자의 핵심은 시간이다. 타이밍이 아니다. 이 사람도 이제 이 사람이 이제 재밌는 예, 이 사람이 이제 거품이라든가 이런 거, 거품에 대해서 이제 얘기도 많이 했고 그랬어요. 그래서 요 파우스라는 사람이 이제 며칠 전에 또 이 사람 책 이렇게 책을 내놨더라고요. 예, 이런 사람이 다 지금 내재가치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인트린식 value인데 공교롭게 다 내재가치? 내재가치가 뭐가 필요하냐. 이게 내재가치를 보려고 그러면 보통 일반적으로 세 개거든요. 주식을 갖고 있으면 거기서 뭐가 나와야 된다. 그러니까 닭을 키우면은 나중에 닭 잡아 먹을 수도 있지만 계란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배당 같은 게 나와야 된다라는 거죠. 앞으로 배당이 이 회사가 가령 뭐 저기 앞으로 파이코인이 파이 네트워크가 50년 간다, 100년 간다. 그럼 50년, 100년 가면 50년, 100년 동안 계속 이 회사가 성장을 해서 뭔가 생길 것이냐 이런 걸 볼 거 아니에요. 그죠? 이런 걸 볼 거 아니에요. 이런 것처럼 그런 알을 낳느냐, 이자가 나오느냐, 이게 내재 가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은행에다 넣으면 이자가 나오고 주식을 사면 배당이 나오고 이런 것처럼 지금 뭐 다른 암호화폐들 이런 게 없잖아요. 근데 파이코인은 이게 있잖아요. 뭐가 있죠? 웹 3.0이 있잖아요. 웹 3.0으로 수익이 증가하잖아요. 이거를 모델을 하고 있잖아요. 생태계를 만들고 있잖아요. 웹 3.0 생태계, 진짜 웹 3.0 생태계. 어느 암호화폐도 이거 없죠. 다른 데는 다 신용만 하는데 얘네는 여기서 계속 이제 유틸리티에서 수익이 나오는 거로 하는 거죠.
제 개인 생각으로는 얘네들 그거 있잖아요. 이렇게 지금 KYC 유예 기간 계속 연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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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게 얘네들도 이거 연기해봐야 몇 사람 더 못 건진다라는 거 알겠죠. 몇 사람 더 못 건진다라는 거 알겠죠. 그런데 이게 이제 낙전 수입이 되는 거죠. 사실은 이 사람들이 좀 가령 예를 들면 저 같으면 그래요. 어차피 얘네들 가격 정책 같은 거 보게 되면 거래소하고 뭐 실물 거래하고 지금도 뭐 1파이 코인이 한 40불, 한 6만 원 정도 그 IOU에서 그렇게 하고 보통 뭐 10,000원 정도는 이런 파이 결제 매장에서 다 하고 뭐 나카마 시장에서도 뭐 그래도 몇천 원 하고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아직까지는 이제 비상장이기 때문에 그렇게 가격 차등이 있죠. 이제 그렇게 있는데 사람들이 지금 뭐 그냥 단순히 사람들이 많이 지금 한 6천만 명인 줄 알았더니 한 3천만 명은 안 하네. 사실 상장해서 이게 상장해서 제가 보기에 상장해서 10불, 20불, 30불만 가보세요. 다 하지. IOU 마켓이 아니라 진짜 마켓에서 40불 한다? 다 하죠. 그런 상태에서 유예기간 한 달 주면 정말 다 할 거라고요. 몇 개를 건지더라도 다 할 거라고요. 근데 그렇게 안 하잖아요. 그래서 무작정, 그러니까 얘네들 확실히 어떤 철학은 있다. 근데 그런데 그 철학이라는 게 지금 그 안 한 사람들의 낙전 수입, 안 한 사람들의 낙전 수입을 공꾸로 먹을 수 없으니까 나름 데이터를 만드는 것 같아요. 기회를 4번 줬다, 5번 줬다, 그렇게 기다렸다. 그런 거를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얘네는 또 이제 처음부터 웹 3.0을 비즈니스 모델로 했기 때문에 내재 가치가 여기서 나오는 거죠. 배당처럼 나올 수 있잖아요. 참여하는 사람들. 여러 가지로. <clears throat> 그래서 생태계가 아주 중요하죠. 기업도 그렇잖아요. 건설회사건 뭐건 매출이 일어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 매출이 일어날 수 있는 생태계를 만들고 있으니까 내재 가치를 웹 3.0에서 첫 번째로 한 거죠. 두 번째, 이 주식에서 또 내재 가치가 뭐가 있냐면요. 이게 이제 뭐냐면 장부가. 그러니까 청산, 기업이 다 망하고 난 다음에 남아있는 돈이 얼마다. 이런 것도 내재 가치거든요.
그러니까 다 팔고 난 회사에 이제 회사 지분의 청산가치라고도 하죠. 청산가치가 이제 내재 가치죠. 가령 기업 같으면 다 망해도 뭐 다 공장 이런 거 필요 없어도 땅은 있을 거 아니야. 그런 내재 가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 이거 51조 날라간 이 권도형 씨 테라, 내재 가치 하나도 없었잖아요. 그래갖고 다 날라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게 지금 이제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이런 게 있었잖아요. 그리고 또 뭐 2년 전에 해서 뭐 여러 가지 뭐 그냥 한번 정책으로 날라간 코인들 많잖아요. 내재가치 하나도 없으니까 그냥 돈 날라가는 거지. 근데 파이코인은 어떻죠? 처음부터 기업의 형태가 있어가지고 이게 백업 자산의 형태가 그냥 이런 숫자가 아니고 검증된 실수, 검증된 사람 수, 사람이 KYC에 의해서 확인된 사람이 있고, 사람이 자산이죠. 그 네트워크가 있고, 또 이렇게 지분 구조를 이렇게 명확히 하고 있죠. 그래서 이게 청산 가치가 테라나 다른 암호화폐처럼 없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두 번째 내재 가치, 첫 번째 내재 가치는 배당, 새끼 칠 수 있느냐. 두 번째 내재 가치는 청산가치, 청산가치 있어요. 사람이 있잖아요. 그 블록체인 상에 사람이 있잖아요. 우리가 다 채굴한 사람들이고, 그러니까 다른 암호화폐 같으면은 이런 게 없는데 이 생태계와 연관돼 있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청산가치가 또 있어요. 당연히 있죠. 그리고 세 번째가 또 어떤 유형이 있냐면 내재가치가 현금 할인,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 하죠. 그러니까 지금 미래 가치를 현재 할인하는 거거든요, 보통. 그러니까 기업이 지금 파이코인이 생긴 지 6년째잖아요. 야, 근데 얘네들은 이게 앞으로 50년, 100년도 갈 수 있겠네 라고 하면 그 미래 가치를 현금에 쭉 할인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다른 암호화폐와 전혀 다르게 비즈니스 모델 자체가 기업 형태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야, 얘네는 상품이 아니고 증권에 가깝다라고 처음부터 계속 말씀드린 거예요. 얘네들 보면은 이게 기업의 형태잖아요. 뭘 생산하고 사람 뽑고 뭘 하고 그 다음에 경영자로서 자기네들이 의사결정을 하고 계속 분명히 오너는 니콜라스 부부고, 그 다음에 또 직원은 코어팀이고, 거기서 뭐 이사회, 뭐 고문단 이런 것처럼 완전히 비즈니스 모델 자체가 얘네는 기업 형태예요. 그러니까 현금 할인도 가능하죠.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얘기하는 이런 이제 막스가 얘기하는, 하워드 막스가 얘기하는 내재 가치가 없다라든지, 이 저기 빌 게이츠가 얘기하는 이게 내재 가치가 없다라는 말을, 이런 것을 처음부터 이 사람들은 생각을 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앵글로 볼 수 있고, 또 하나는 재밌는 거를 하나 말씀드리면, 유로달러라는 말 아세요? 유로달러라는 <laughs> 말이 있는데 지금 재밌는 기사를 봤어요. 유로달러의 지금 규모가 유로달러의 규모가 한 10조에서 13조 정도 된대요. 10조에서 13조. 그런데 스테이블 코인은 지금 2230억 달러 정도 된대요. 유로 달러가 어마무시하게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트럼프 기억하실 거예요. 트럼프 대통령이 유로 달러 얘기를 했는데 유로 달러가 뭐냐? 이 유로 달러는 기본적으로 미국 금융 시스템 밖에 있는 달러. 이게 What is Euro dollar, 유로 달러 시스템. 이게 오늘 기사가 났길래 그걸 찾아본 거예요. 유로 달러라는 걸 보니까 여기서 트럼프 대통령이 포브스에서 나온 거예요. 포브스에서 어제 나왔어요. 2월 1일 날. 그러면서 이 10조 달러 규모의 트럼프가 이 유로 10조 달러 규모의 유로 달러를 스테이블 코인으로 바꾸는 것을 할 수 있을까? 이거 베팅 들어간 거 아니야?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뭐 트럼프 코인, 멜라니아 코인, 뭐 비트코인, 뭐 사람들이 이런 거 생각하지만 지금 트럼프는 이 10조 달러 규모의 유로 달러 시장을 먹으려고 그러는 거다. 근데 이 유로 달러 시장을 먹으려고 하는 건데 어마무시하게 큰 거라는 거죠. 이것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을 한다라는 거예요. Stable coin, stable coin 한다라는 거예요. 파이코인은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할 수는 없죠. 아직까지는. 이거를 먼저 말씀. 스테이블 코인은 뭐 테더, USDC 뭐 이런 거, USDD 뭐 이런 거요. 이 중에서 지금 테더가 블랙락하고 래리 핑크 블랙락 회장하고 연관이 돼 있는 거기 때문에 아주 예, 유망성이 좀 있는데 이게 규모가 굉장히 작다 말이죠. 그래서 이 10조 달러인데 이 10조 달러나 되는 건데 유로 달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기계 속의 유령, 유로 달러에 대한 이해, 이게 세계 무역의 90%가, 국제 무역의 90%가 이 유로 달러 돈을 쓴다네요. 그런데 유로 달러는 이게 미국하고 상관이 없대요. 1950년도에 소련 은행들이 미국의 돈이 닿지 않는 곳에 달러를 가지려고 달러를 유럽 은행에다가 예금을 했다라는 거예요. 유럽 은행에다가 이거를 직접 자기네들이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유럽 은행에다가 달러를 예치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데 이 유럽 은행들, 나 그죠? 그 유럽의 은행들이 간혹 뭐 때문에 계속 미국 법무부에 벌금 내고 벌금 내고 하는 게 미국 은행이 요구하는 준비금 같은 걸 유지를 안 하고서도 대출을 계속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 규모가 어마무시하게 크다라는 거예요. 유로 달러. 이거를 트럼프가 스테이블 코인으로 바꾼다라는 거죠. 그런 계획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스테이블 코인이. 그런데 이게 뭐 다는 아니겠죠. 이게 무역 자금에도 엄청나게 쓰이니까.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파이코인도 이게 일단 이제 그것을 할 수 있는 제 1번 그 USDC라든지 뭐 테더라든지 이게 1대1로 pegging이 돼야 되잖아요. 1대1로 pegging이 되고 그리고 나머지 국제 무역의 90%도 이 금액을 쓴다는데 이게 미국이 어떻게 하지를 못한대요. 그래서 이게 보게 되면 이 사람 거 자세히 보게 되면 유로 달러가 뭐냐 이렇게 돼서 지금 이게 유로 달러, 이게 미국, 이게 마샬 플랜 때 2차 대전 후 마샬 플랜 때 유럽에 풀린 달러를 가지고서 계속 이게 유럽 밖에서 돌다 보니까 미 연준하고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대차 대조표에 잡히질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 돈을 세계 무역한 일본도 쓰고 뭐 굉장히 많은 아프리카 국가들 쓰고 굉장히 많이 쓴다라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달러가 부족하다라는 거죠. 대차대조표에 잡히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거를 아마 미국이 약달러 정책을 하면서 이 유로 달러를 미국에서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으로 해서 이걸 잡으려나 봐요. 그런데 엄청나게 큰 시장이죠. 10조 달러 정도 된다라는 거예요. 10조 달러.
이거를 그런데 이게 지금 현재 스테이블 코인의 규모는 2천억 달러밖에 안 되고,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을 하는데, 이게 제가 오늘 뭐 시간 관계상 다는 말씀 못 드리는데, 이게 그냥 은행 간의 자금 결제가 아니라 파이코인이 여기에서 차지할 수 있는 시장이 어마무시하게 많은 것 같아요. 이게 230개국 못 사는 나라들이 무역이 유로 달러 자금을 쓴다라는 거예요. 후진국이. 그러면서 가령 이제 여기서 예를 든 거 보면 이런 식이에요. 이건 미국 은행이 이용할 수, 미국 사람들도 이거 잘 모른다라는 거예요. 미국 은행 시스템 외부에 있다. 수조 달러가. 그런데 이게 뭐냐? 어디냐? 어디지? 그러니까 인도네시아, 일본, 뭐 제3무역 같은 거, 3국 무역 같은 거를 전부 이 유럽에 있는 미국 달러를 쓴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 때문에 미국이 일본, 그러니까 옛날에는 소련 은행들이 썼는데 일본 제조업체가 인도네시아 원자재 자금을 지불하고 유럽은행이 미국 담보 대출의 자금을 거꾸로 대주기도 한다라는 거죠. 유럽의 은행들이 미국의 은행에다가 대출도 해준다라는 거죠. 이렇게 하고 있는 거를. 그래서 이게 세계 무역의 90% 정도를 현재 차지하고 있는데, 아, 이게 파이코인이 이 시장을 노리는구나. 이 시장을 노리려면 철저하게 KYC, 은행, 이건 완전히 은행 거니까요. 철저하게 KYC가 돼야 되는 거구나. 그래서 요번에 트럼프 대통령 이거는 제가 저기 한번 저 시간을 잡아갖고 좀 더 자세히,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 요번 행정명령 보면 은행권에 쓸 수 있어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은행권에서 쓴다 그러면 은행에서 ETF나 만들어서 암호화폐 팔아먹고 이런 줄 알았는데, 달러뿐만 아니라 은행에서도 예금처럼 법정 통화처럼 할 수 있는 암호화폐. 이 유로화, 유로 달러를, 유로화가 아닌 유로 달러를 대체할 수 있는 암호화폐, 국제무역에 쓸 수 있는 암호화폐. 그래서 230개국 이렇게 후진국까지 한 것 같아요. 후진국에서 왔다 갔다 하는 돈이 미국 돈이긴 한데 유럽에서 갖고 있던 미국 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사를 보고 제가 포브스에서 이 기사를 보고 이게 트럼프 대통령이 여기에 베팅을 하는 거라는 거예요. 한번 지켜보자고요. 감사합니다.